반갑습니다. 오늘도 미래로 떠나는 여행에 함께 하시는 우리 빛내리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펼쳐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를 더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에스겔은 기존 선지자들과는 조금 다른 색채의 예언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굉장히 특이한 방법으로 표현하고 있죠. 이스라엘은 분명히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세우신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이상한 말씀을 한 가지 하시는데요. 삼 절을 보니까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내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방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중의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출생의 비밀을 터뜨리듯이 너 내 자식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이것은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로 가득한 악하고 그 가증스러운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을 비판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면 정결의식도 제대로 하지 않은 상태라고 표현을 하죠. 왜 그런 것 있지 않습니까? 말 안 듣는 자식들이 있죠. 그런 아이들에게 부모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 내 자식 아니야. 호적에서 파버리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건 진짜 내 아들이 아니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만큼 이 자식의 태도와 행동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것을 두고 분노하는 그 부모의 마음, 그 자식을 향한 마음이겠죠. 진짜 내 자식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입니다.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십니다. 이 긴 십육 장 전체는 이스라엘이 자식으로 태어나고 자라서 결혼하고 하는 이 과정을 길게 풍유적으로 그려가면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잘못된 길을 지금까지 걸어오고 있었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시작이 얼마나 비참한 모습이었는지를 보여주죠. 누구 하나 깨끗하게 씻겨주는 이 없는 이 고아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성경은 피투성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우리가 갓난아이가 태어나면 피덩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런 것과 비슷한 표현입니다. 이 피투성이 아이는 누가 돌봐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 발버둥치고 있었습니다. 그런 아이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으라.
지금이야 고아원 시설도 있고 버려진 아이들을 돌봐주는 쉘터 같은 곳들, 뭐 여러 시설들이 있지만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냥 버려진 채 발버둥 치다가 죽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모습이 마치 이와 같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모습은 연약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소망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가나안에서 기근으로 허덕일 때에 하나님은 미리 요셉을 준비하셨고 그를 통해 그들에게 생명의 양식을 계속 공급해 주셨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시고 여러 기적을 베푸셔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마치 혼자 발버둥 치는 것 말고는 할 수 없는 피투성이 같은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하나님은 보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능력의 손으로 그들에게 헌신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배고프다고 하면 먹을 것을 주셨고 덥다고 하면 구름을 보내주셨습니다. 철저히 지키고 보호하시면서 지금까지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만일 자신의 이런 연약했던 과거의 모습을 기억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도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 마땅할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 모르듯이 영적 교만에 빠져들었고 선민 사상의 잘못된 방향으로 걸어 들어가면서 스스로가 뭔가 대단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혜택을 받는 것이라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영적 교만에 빠져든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피투성이었던 이스라엘을 구하셔서 그들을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왕후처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로 말미암아 전성기를 보냈습니다. 다윗의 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이스라엘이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은 금세 자신들의 과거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더러운 이방 우상들을 섬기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이런 이스라엘을 두고 방자한 음녀의 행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구원하고 그들을 어떻게 복된 길로 이끌어 주었는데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에서 가장 악한 자리로 스스로 달려가는 이 이스라엘을 보며 치를 떨며 애통해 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그 죄악이 심했으면 하나님은 그들을 결국 벌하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번성과 성공이 마치 그들 스스로의 능력이었던 것처럼 착각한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런 모습은 우리 한국 교회라든지 또 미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 또한 마찬가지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까지 복음을 들을 수 있었고 또 많은 교회들이 수적으로 영적으로 성장하고 부흥하는 은혜를 맛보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우상 삼으며 잘못된 길로 가고 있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죄악이 너무나도 극에 달해서 소돔의 죄악보다 더하고 사마리아보다 더 큰 악을 저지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서도 여전히 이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육십 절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세웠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영원히 지키시라고, 지키시리라고 하시죠. 즉 하나님의 징벌과 훈계는 우리를 멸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들을 여전히 기억하시고 지키시며 회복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이시죠. 그러나 이번에는 완전히 벌하신 후에 다시 세우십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성전은 멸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세우시고 다시 백성들을 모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의 죄악된 모습에도 우리를 여전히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긍휼에 감사하며 나의 더러웠던 지난 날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를 의의 자리 또 복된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